드셔도 됩니다.
가을이지.
맞아.
엄마 계단에 앉아볼래? 의자 앉아.
앉을까?
아니 여기 의자. 엄마 저기 그네에 앉아봐.
엄마 뭐 요양원 할머니 같네. 아, 엄마 happy birthday 그거 띠 메고 다녀야 되는데. 귀여워.
들어가야 돼.
솔직히 한 명 미친놈 만들고 네 명이 동의하면은 한 명은 들어가야 돼.
몰라, 드라마 같은 거 많이 안 하더라.
그걸 들어가야 돼.
비토섬인가?
응, 그런가 봐.
우리가 떠내줄 때.
아무도 갯벌 체험을 안 좋아해가지고 혼자 갯벌 체험하러 가는 중. 하하. 우와!
좋아.
이렇게 누가 챙겨온 사람들.
뒤로 빠졌어. 하나 빠졌어. 미안.
이 정도 됐겠네. 아들 사진 찍고 하는 아들. 어?
응.
바닷가에 다 뒤집어서 같이.
응.
대원서 걷어 보니까 풀장 진짜 쫓겨난.